할렐루야, 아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창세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이 창세기 칠 장 이제 십이 절, 십삼 절부터는 이 실제적인 이제 홍수의 진행 과정, 그리고 홍수로 말미암은 일들, 그리고 홍수 안에서 있었던 노아와 노아의 가족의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이 기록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남자 중심의 기록입니다. 노아와 노아의 아들, 노아의 아내와 노아의 그 세 며느리. 이 노아와 아들들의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노아의 아내의 이름이 기록이 안 되어 있는 것도 되게 특별합니다. 그리고 노아의 세 며느리의 이름도 어, 어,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것도 굉장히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아브라함의 시즌에 와서는 그 믿음의 조상과 아내들의 이름은 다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노아 때까지는 이렇게 남자 중심의 이제 기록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독특하고, 결국은 그러나 결국엔 네 명의 생존자, 네 쌍의 부부가 결국에는 새로운 믿음의 그 조상의 인류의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이제 이렇게 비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노아가 인종적으로 어떤 인종이었는지 모르지만 흔히 우리가 셈과 함, 함과 야벳이 백인과 흑인과 황인의 조상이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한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흑인, 백인, 황인이 나올 수 있느냐? 이것은 거짓말 같은 이야기다. 이렇게 그동안 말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유전학이 발달하면서 한 사람, 한 인종으로부터도 얼마든지 흑인, 백인, 황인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사람의 이제 게놈 안에 유전자 안에 있다는 사실을 현대적인 어떤 이제 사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지으실 때 정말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라고 한 사실을 성경은 오히려 고고학이 발전할수록, 과학이 발전할수록, 유전학이나 사람들의 문명이 발전할수록 성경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의 진리가 오히려 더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우리가 어제 본문에 보면 이 모든 종류대로 있는 것이 다 심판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 그 들짐승, 가축, 땅에 기는 것, 모든 새, 사람을 포함한 이 모든 어, 이들이 사실은 심판받는 그때 또 반대로 어, 똑같은 어, 이 어, 종류대로 또 하나님께 구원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대상이 심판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또 구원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실은 마지막 주님의 재림과 영원한 심판도 똑같습니다. 똑같은 대상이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영원한 천국에 가고, 어떤 이들은 끝까지 복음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거절한 그 이후로 실은 영원한 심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또 하나님이 이 세대 가운데 기회를 주실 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도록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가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어떤 모든 이들은 심판받고 어떤 하나님이 선택한 이들은 또 방주 안에 들어가는 그런 일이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들어갔다고 하는 소리는 문을 통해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그 뒤에는 주님께서 문을 닫으셨다고 말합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문에 대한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노아 때도 그랬고 또 모든 것이 시작하고 끝나는 것에 대한 권세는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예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다. 이것이 예수님이 문에 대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다시 돌아가시기 전에 교회에게 놀랍게도 이 문을 열고 닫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 전에 주님이 내가 이 교회에 대적을 이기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그 권세의 의미가 문이라는 뜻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이 권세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교회에게 위임하셨고 다시 영원한 천국에 갈 때, 심판 때 다시 주님이 그 권세를 어, 사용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은 문이 닫히는 때가 있다고 성경은 계속 말씀하세요. 우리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하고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유를 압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적인 비유지만 마지막에 일어날 실제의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구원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문이, 문이 닫히고 나면 더 이상 구원의 기회는 없습니다. 이 창세기 칠 장 십육 절은 실은 놀라운 그 구원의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 노아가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노아를 들여보내시고 여호와께서 문을 닫으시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구원은 하나님의 일이다. 심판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엄중한 진리를 마음으로부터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어, 참 재밌게도 이제 홍수가 가득 차게 되는 과정을 네 단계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물이 많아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에는 물이 더욱 많아져. 물이 이제 많아지니까 방주가 떠오르는 상태가 되고, 더 많아지니까 물이 이제 방주가 물 위에서 떠다니는 상태가 되었다고 이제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는 물이 땅에 더욱 넘치게 됐어요. 그랬더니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물이 계속 불어난 것이죠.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십오 규빗은 그 한 절반 정도로 나누게 되면 한 칠, 칠 미터 정도가 되는 것이죠. 칠 미터, 칠 점 오 미터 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칠 미터 정도가 모든 어, 산 꼭대기 위에 칠 미터까지 잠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주가 보통 높이가 한 십오 미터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배가 이렇게 어, 뜨면은 절반 이상은 잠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방주의 일 층과 이 층 정도는 어쩌면 물 아래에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주가 떠다니려면 물 아래 한 칠 미터 정도는 물 아래 배가 잠겨 있으니까 그 칠 미터까지는 걸리는 것이 하나도 없어야 될 거 아닙니까? 혹 산꼭대기가 바닥에 닿으면 이 배가 침몰하고 좌초하잖아요. 참 놀랍게도 방주가 떠 있을 때 그 가라앉은 부분에 어디를 돌아다녀도 그 좌초하지 않게 십오 규빗이 산들 위로 올라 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백오십 일 이상을 비가 내리고 삼백칠십 일 이상을 방주가 떠다녔지만 그러나 방주가 좌초되지 않고 그곳에 있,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물이 많아지고 더 많아지고 넘치고 불어서 이렇게 온 세상에 물로 가득하게 되었다. 네 단계의 심판인 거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성경은 이 네 단계가 여러 번 등장을 합니다. 네 단계의 은혜가 어, 에스겔이 본 환상도 처음에는 발목, 무릎, 허리, 그 다음에 어, 헤엄칠 만한 창이란 강이 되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또 요한, 음, 요한 어, 삼서에서도 어, 어, 이 어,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보고 듣고 또 살펴보고 자세히 어, 살펴보고 만짐받아 이렇게 네 단계 은혜를 말씀하십니다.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면 성전 같은 경우도 성전 이방인의 뜰이 있고 성전 뜰이 있고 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꼭 이렇게 네 단계로 다 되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무엇인가 이루시는 과정이 있구나, 또 무엇인가 채우시고 이뤄가시는, 이루어가시는 과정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네 단계라고 말하니까 또 네 가지 밭의 비유도 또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성숙하는 과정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과정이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실제적으로 뭐 홍수가 내려서 그냥 온 세상이 가득 찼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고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봅니다. 이십일 절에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어, 조금 전에 나눈 것처럼 모든 호흡이 있는 생물 중에 하나님이 선택한 그 대상들은 방주 안에 생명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면 온 지구가 물로 가득 덮여 있고, 그리고 온 지구가 완전히 마치 처음 지구가 창조되기 전의 상태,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 모든 것이 다 엉망이 되어 있는 그 상태처럼 실은 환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말씀하잖아요. 마치 이 노아의 심판 때는 다시 그 창조 이전의 상태로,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이 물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 수면 위에 오직 하나님의 영이 어, 인도하시는 방주만 떠 있는 것입니다. 방주 안에만 생명이 있습니다. 방주 안에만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들이 있는 것이죠. 마치 그 창세기 이전의 상태가 다시 재현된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죽었다. 그런데 이 이십삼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있는 방주에 있는 자들만 남아 있습니다. 모든 대상이 다 죽었지만 그 중에 오직, 오직 그 노아와 노아의 가족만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실은 심판의 그림인 것이죠. 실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도 이 땅의 모든 세상이 다 공의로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오직 믿음을 가진 자들은 노아의 가족과 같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 명확하게 심판의 진리를 우리에게 역사적인 사실과 또 영적인 그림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이 오직 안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 노아와 같이 또 그 땅의 세대의 생명을 보존하는 교회와 성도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을 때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